구매하기로 저희와 약속.
약속.
저희는
여름철에 남성분들 이렇게 티 하나만 입으시다 보면 사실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.
아, 그렇죠. 여기 이제 하우드리 이제 해가지고 이제 검정도 이쁘네요라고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님.
네, how do you do? <laughs> 네.
네.
왕방빵 왕방빵 왕방빵님께서 검정도 이쁘네요 라고 해주셨네요.
예.
저희 발음 테스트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내가 그린 그림 그림은 잘 그린 그림 그림이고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.
맞아요. 네가 그린 그림 그림은 잘못 그린 그림 그림이다. 뭐.
예, 저희 뭐 이런 거 가능합니다. 얼마든지 아이디 바꾸셔도 다 가능한데. 수진이님, 아빠 사줘야겠어용 이라고 남겨주시는데 이 마음 자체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
수진이님. 맞아요.
우리 수진이님 풀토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그럼요.
축하드립니다.
드립니다.
우!
수진이야.
수진이야.
<laughs> 수진이야.
그 뭐예요?
태왕사신기.
아, 태왕사신기.
오광록 선배님. <laughs>
태왕사신기가 약 한 14년 3개월 전 드라마인가요?
모르겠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예, 가장 최근에 본 드라마가 커피 프린스?
아, 모르겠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뭐 태조한 거?
예. 태조왕거. 예.
<laughs> 저희가 여러분께 주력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 지금 형구님이 입고 계신 요 반바지인데, 이 반바지 저희가 8종 준비를 했어요.
짜잔. 네.
얘가 네, 하나도 둘도 아닌 셋도 아닌 8개.
하나, 둘, 여섯, 뭐 일곱 개가 아니라 또 아니 8개를 다 준비를 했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디자인이 다양하다 보면 사실 내 one pick이 딱 꼽히기가 쉽지 않거든요.
네. 고민돼요.
보통 한 두세 픽은 꽂히잖아요.
네.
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시원하게 쏩니다. 아주 가격이 쿨해요. 쿨해. 추워. 너무 추워.
가격이 너무 추워요.
아하, 너무 추워.
여러분들 지금 잘 들으세요.
하와이안 팬츠는 요즘 새롭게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홈캉스, 호캉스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입던 옷들을 입으면 심심하거든요. 기분 내줘야 되거든요.
그렇죠.
그럴 때 이렇게 패턴이 딱 들어가 있는 바지 입어주시면 좀 기분 전환도 되시고 좀 더 하와이 시원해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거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
맞아요. 네.
지금 조명이 되게 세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비춰봤을 때 약간 살짝 비칠 것 같은데 형구님 복근 오늘 공개하는 건가요? 저희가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런데 막상 입으니까 그렇게 안 비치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무엇보다 복근이 없었기 때문에 뭐 비치든 안 비치든 사실 상관은 없었는데.
<laughs> 아, 그쵸. 있어야 보이는 거구나.
그러니까요. 예, 있어야 나오더라고요.
<laughs> 그리고 또 여름철에 남성분들 이렇게 티 하나만 입으시다 보면 사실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.
아, 그렇죠. 여기 이제 하우드리 이제 해가지고 이제 흔히 말해서 찌셔츠라고 해가지고 어이 저 사람은 티셔츠를 입은 거야, 티셔츠를 입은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의도치 않게, 이거는 정말 의도치 않게 3단 배색이 그냥 디자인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.
네, how do you do? <laughs> 맞아요. 있는데. 네. 네. 맞아요. 그렇게 됐어. <laughs> 이렇게.
네, 더 이상 이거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거는 저희의 주관적인 의견이에요.
네, 이 아이의 인권을 보호해주는 거죠.
<laughs> 그렇죠. 그런데 뭐 우리 조금 이렇게 아래에 계신 분들은 네, 진짜 뭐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면서.
<laughs> 이렇게 배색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. 네네네. 아, 저 안에. <laughs> 아맹이님께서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입으신 건가요? 말씀해 주셨는데, 네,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.
그렇습니다.
안에 그 난닝구를 입게 되면 여기 이렇게 또 비치잖아요.
빛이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.
예. 그거 너무 약간 옛날 한 8, 90년대 아버님 같거든요.
8, 90년대 우리 아버님 무시하는 건가요?
<laughs> 아니요, 우리 아빠인데요?
맞습니다. 저는 우리 아빠라고 얘기하려고요.
<laughs> 또 특히나 여름 소재들이 얇기 때문에 세탁기만 한번 돌려도 얘가 쭉 늘어지고, 저는 이렇게 뭐랄까요, 자세가 올바르지 않아가지고 티셔츠가 짝짝이로 늘어지거든요.
예. 예. 그렇죠.
<laughs> 이렇게 막 돌아가 있거나 막 이러면 짝짝이로 늘어나는데, 네.
짝짝이로, 경험이 있으신가요? 아, 그래요?
아니 개는데 귀가 안 맞아.
네. <laughs>
<laughs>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제품은 그런 후줄근해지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아버지.
님과 그리고 또 친구들 생일 선물 이런 걸로 가성비 있게 좋은 브랜드의 제품을 소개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오. 맞습니다. 자, 아니 근데 은지님 옷 갈아입는 속도가 지금 전체 1등 했습니다.
<laughs> 우리 규리 당당당당님께서 은지님 핏 장난 아닌데 라고 해주셨고, 또 달그리시님이 95 사이즈 입으신 건가요? 그러셨는데 맞습니다. 여기 남성복이잖아요. 그래서 가장 작은 치수의 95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거 진짜 제 거 같지 않아요?
네. 진짜 괜찮지 않아요? 아, 정말로요.
내 몸에 너무 착붙. 이렇게 딱 맞다고 너무 예쁘게 여성분들도 소화하실 수 있는 티셔츠고, 제가 위에 전신 거울로 한번 봤어요.
네. 그 와중에 거울을 봤단 말이에요? 옷을 갈아입고 거울을 봤어요?
<laughs> 그럼 요 카라 잘 이제 접혀있나 이런 거 봐야 되니까 거울 봤죠?
그렇죠.
여기에다가 테니스 스커트 너무 예뻐.
아, 너무 좋죠. 운동할 때도 그렇고 편안하게 나갈 때, 외출할 때.
네, 뭐 골프 갔을 때도 괜찮고, 요새 또 여성분들의 테니스 스커트는 뭐 그냥 불문율이죠.
그렇죠. 인기죠. 그렇죠.
네, 불문율이죠. 남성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그 테니스 스커트 여기 밑에다가 코디해주시면 진짜 예쁠 것 같더라고요.
맞습니다. 곧 살찔 우리 남편 뿌링클 먹여서 허리 31에서 32로 만들어야 돼요.
네. 만들어야 돼요.
<laughs>
30도 있어요, 여러분. 저는 <laughs> 제 남편이 있다면 만약에 34를 입는다 그러면 살을 다이어트를 시켜가지고 <laughs> 이 슬림 핏이 잘 어울리게 Slender, slender.
그렇죠. 네. 아래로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거죠. 그렇죠.
<laughs>
이렇게 해서 10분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, 정말 아쉽지만 방송은 여기서 끝이긴 한데 이 혜택은 오늘까지 유효한입니다.
자정까지입니다.
여러분. 네.
자정까지.
오늘까지예요.
네.
구매하기로 저희와 약속.
약속.
저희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<laughs>
지금까지 박은지 한영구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